봄 추천 신발 9개를 준비해봤는데요. 발볼이 저처럼 좀 넓은 분들도 여름에 진짜 시원해 보이는 느낌으로 신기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아디다스가 6만 원이지? 비율 사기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죽을 때까지 하나만 신어야 된다 한다면 만원대 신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도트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거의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봄 추천 신발 9개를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원래 평소에는 옷을 입을 때 거의 부츠를 코디하는 편인데 차를 산 뒤로 약간 운전이 아직 미숙하다 보니까 운동화나 좀 굽 낮은 신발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발볼이 살짝 넓기도 하고 진짜 발이 순두부 발이어가지고 조금만 단단하거나 뭔가 마찰이 생기는 신발을 신으면 물집이 무조건 생기고 완전 빨갛게 살이 까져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예쁜 신발 중에서도 발이 편한 신발 위주로 제가 추려봤습니다. 그럼 하나씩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 퓨마 신발 가지고 왔어요. 이게 운동화 버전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안쪽이 뚫려있는 샌들 버전을 구매했거든요. 언젠가부터 제 인스타 알고리즘에 막 해외 그런 퓨마 신발들이 막 뜨는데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또 제가 빨간색 신발은 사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왠지 이거는 여름에 사놓으면 은근 청이나 아니면 흰 옷들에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벌어져 있고 스트링으로 묶어서 신는 형식이다 보니까 발볼이 저처럼 좀 넓은 분들도 편하게 신으실 수가 있더라고요. 얘는 이쪽이 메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까지 신기에도 좋은 신발입니다. 은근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에 다 잘 어울렸어요. 근데 발의 윗등이 좀 낮고 발볼이 넓은 스타일이라 그런지 신었을 때 옆모습은 굉장히 예쁜데 위에서 봤을 때는 살짝 좀 납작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뭐 신었을 때 편하고 옆모습도 예쁘고 코디하기에도 좋아서 추천드리는 신발입니다. 이거 말고 그 퓨마에서 요즘 되게 대란인 발레코어 느낌의 신발이 있잖아요. 그게 막 핑크, 블랙도 있고 실버도 있는데 제가 그 실버를 보고 살까 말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그게 본사에서는 품절이고 조금 더 비싼 가격으로 파는 데가 아직 있더라고요. 그걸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구매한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요 마크머크에서 구매한 실버 슈즈인데요. 실버 슈즈라든지 뭐 실버 가방 같은 게 재작년부터 굉장히 유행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아마 신어보시거나 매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굉장히 다른 옷들에 엄청 다 잘 어울려요. 어떤 컬러, 어떤 룩에도 다 이 실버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그래서 그거를 좀 그 돈 주고 구매하기는 아깝다 싶어가지고 요거는 10만 원도 안 하는 가격으로 제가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얘는 제가 진짜 진짜 신고 많이 걸어봤는데 정말 정말 편했어요. 여기 보시면 약간 이렇게 버클이 있어요. 근데 얘도 어느 정도 요 옆에 고무줄이 있어가지고 조금 발을 잘 잡아주면서도 잘 늘어나는 재질이라 불편하지도 않았고, 제가 좀 단화를 안 신는 이유가 제가 비율이 엄청 좋고 키가 큰 편이 아니다 보니까 발이 바닥에 딱 붙어있으면 더 비율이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봤을 때는 굽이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이 안에 이만큼 한 3cm 정도 굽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신었을 때도 뭔가 조금 더 비율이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게 좀 잘못하면 아줌마 신발 같더라고요. 근데 이쪽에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느낌을 조금 더 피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흰 원피스라든지 아니면 다른 룩에 코디하기 진짜 진짜 좋고 특히 여름에 진짜 시원해 보이는 느낌으로 신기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완전 추천합니다. 그리고 발 진짜 너무 편해요. 그 다음 여러분, 이거는 지금 보여드리기에 살짝 조금 더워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저번에 한번 이달의 소비템으로 보여드렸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살 때만 해도 한 15만 원 정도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조금 더 비싸게 파는 것도 있던데 이게 그 나이키 에어포스 카카오 와우인가? 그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컬러감이 진짜 예뻐요. 그 된장 포스랑은 다른 진짜 진한 고동색 컬러인데 겉에는 약간 스웨이드처럼 여름에 신기엔 좀 더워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은근 만능템으로 이번 겨울부터 봄까지 정말 코디를 잘해서 신고 다녔던 제품이거든요. 어쨌든 저는 이 된장 포스보다는 훨씬 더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해서 여성분들 요거 완전 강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 국민 운동화인 에어포스 요거 화이트 컬러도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는 제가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한 4켤레 이상 갈아치운 신발이에요. 근데 이번에도 신발이 좀 닳아서 새로 구매했거든요. 똑같은 제품을. 제가 운동화를 잘 안 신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진짜 유일하게 신던 운동화가 바로 요거예요. 요거를 신고 나니까 그냥 이거 신으면 웬만한 룩에도 다 잘 어울려서 다른 신발을 굳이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그냥 굳이 모험을 안 하고 싶었어요. 얘가 다 잘 어울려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진짜 이런 막 알록달록하고 막 새로운 브랜드 다 신기 싫다, 진짜 무난한 운동화 딱 하나 사고 싶다 하면 어쩔 수 없이 요 에어포스 요 화이트 컬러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 갈 때도 뭐 요거 신고 진짜 몇 킬로씩 걸었지만 한 번도 발 아팠던 적이 없어서 만약에 딱 운동화 죽을 때까지 하나만 신어야 된다 한다면 그냥 또 요거 구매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여러분 또 아디다스 신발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저는 사실 에이블리에서 브랜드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구매하는데 왜냐면 막 브랜드 20% 할인 쿠폰, 30% 할인 쿠폰 이런 걸 많이 줘요. 그래서 그럴 때 딱 구매를 하는데요. 근데 에이블리 하면 사실 이런 브랜드의 정가품이 의심될 수 있잖아요. 이게 그 정품 본사에서 판매하는 계정도 있지만 그냥 뭐 수입 통관하거나 아니면 구매 대행 이런 사업자도 들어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거기 보면 아래에 그 에이블리에서 정품을 보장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 상세 페이지에 뭐 정품 300% 보장, 뭐 300% 보상 이렇게 써 있는 거 저는 그런 데서 구매를 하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보다가 가격이 너무 저렴한 거예요. 한 6만 원대에 구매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말고 사실은 자라의 하늘색 발레 신발 같은 단화가 있었는데 그거를 자라에서 처음 나왔을 때 신어보고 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어요. 그리고 다음번에 가서 그걸 사려고 하는데 제 사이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음번에 갔는데 아예 그 신발이 없어졌더라고요. 그 이후로 제가 에이블리에서 이제 또 해외 배송을 시켰는데 주문이 취소당했어요. 그래서 그거의 대용으로 제가 이 하늘색 운동화를 구매해봤는데요. 일반적인 아디다스 신발이랑 좀 다르게 굉장히 두께감이 얇아요. 그래서 여름까지 신기에 진짜 좋을 것 같고 저는 이런 느낌 아니면 약간 가젤 이런 게 뭔가 발 모양이 되게 칼발 느낌이잖아요. 저는 발볼이 굉장히 넓어서 이것도 솔직히 약간 불편하면 어쩌지 싶었는데 두께감이 얇고 말랑해서 그런지 이거 많이 신어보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신어본 바로는 그닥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요 옆쪽은 하늘색으로 되어 있고 안쪽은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대부분 신으면 이렇게 바깥쪽만 보여서 하늘색 느낌의 운동화로 보이고요. 이 운동화에 이 기본끈 말고 세팅끈이나 아니면은 뭐 레이스끈 아니면 약간 진주 같은 걸로 운꾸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신으면 조금 더 feminine하고 발레코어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아디다스가 6만 원이지? 그 다음 여러분, 요것도 저의 재구매템인데요. 요거는 제가 작년, 재작년에도 정말 잘 신었었는데 이게 에이블리에서 10,000원대입니다, 여러분. 이게 10,000원대인데 진짜 발이 편하고 은근 코디하기에 진짜 쉽거든요. 약간 핑크색인데 딸기 우유에 약간 세틴으로 된 재질이라 생각보다 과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봄, 여름에 잘 신었었는데 제가 이걸 장마에 약간 비 오는 날 신고 나갔더니 얘가 비를 쫄딱 맞고 완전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되어 버려가지고 이번에 새로 구매했습니다. 솔직히 10,000원대니까 그냥 하나 다시 사는 게 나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발레코어 신발을 많이 찾아봤는데 그냥 딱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때 구매했던 거 한 번 더 다시 구매했습니다. 요게 안쪽에 이렇게 고무 밴딩이 되어 있어서 발이 진짜 딱 잡아줘서 굉장히 편하고 요것도 말랑말랑 뭔가 아플 만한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진짜 오래 신는 날에도 신기 좋은 그런 신발입니다. 그래서 발레코어 신발 신는다면 굳이 비싼 신발 말고 에이블리 요 10,000원대 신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바로 요 신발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가 크거나 비율이 좋지 않아서 이렇게 완전 땅바닥에 붙는 신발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렇다고 또 발이 순두부 발이기 때문에 힐은 잘 못 신겠더라고요. 근데 요런 플랫폼 신발 같은 경우엔 거의 통굽처럼 되어 있어서 그래도 조금 신을만한데 얘가 여러분 봤을 땐 진짜 무거워 보이잖아요. 진짜 가벼워요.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들 수 있을 정도로 이 안에가 거의 약간 비어있는 것처럼 진짜 진짜 가벼운데요. 그래서 발에 약간 오래 신어도 얘가 무리가 안 가고 그냥 검정색의 기본적인 디자인이라서 얘도 은근 어울려요. 아무데나. 그리고 얘는 조금 맨발보다는 하얀색 반스타킹? 이런 거랑 신어줘야 메리제인 느낌의 이 스트랩이 보여서 귀엽고요. 아니면 아예 검정색 반스타킹이랑 신으면 뭔가 이렇게 하나처럼 보여가지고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 얇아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약간 비율 치트키, 비율 사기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약간의 메쉬 재질 같은 느낌이어서 여름까지 신기에 괜찮을 것 같고요. 스포티한 룩에도 어울리지만 이런 약간 메리제인 같아 보이는 이런 포인트 때문에 그냥 치마나 이런 거에 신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브랜드는 제가 처음 사본 브랜드인데 가격도 얘가 한 5만 원대로 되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여러분 오늘의 좀 유일한 살짝 굽이 있는 이런 슬링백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또 평범한 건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이거는 제가 타임스퀘어에 갔다가 미쏘에서 직접 신어보고 구매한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랑 같이 신고 싶은 원피스를 하나 자라에서 사가지고 걔랑 신고 싶어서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슬링백인데 앞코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은 메쉬로 약간 반투명하게 도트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만약에 도트 무늬가 없었다면 약간 세련된 무드? 그냥 조금 feminine하고 좀 하객룩에 신을 것만 같은 그런 신발이 됐을 것 같은데 딱 도트 무늬가 있어가지고 좀 귀여워 보이지 않나요? 뭔가 좀 더 어려 보이고 그래서 이 신발을 구매했는데 이게 블랙도 있었거든요. 제가 신어봤는데 블랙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발볼이 넓다 보니까 앞코가 이렇게 뾰족한 느낌을 잘 안 신긴 해요. 이쪽이 살짝 아프더라고요. 근데 얘는 여기 메쉬가 굉장히 얇고 부드럽게 되어 있어서 그런지 제 발만큼 이렇게 잘 늘어나서 딱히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얘를 엄청 오래 신으면 다른 운동화만큼 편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런 앞코가 뾰족한 스틸레토 슬링백 같은 경우에서는 굉장히 편한 편이었어요. 그 다음 이제 오늘의 마지막 신발인데요. 바로 이렇게 스팽글이 들어간 플랫 슈즈를 구매해봤어요. 이것도 약간 봄, 여름에 뭔가 데이트 룩? 그런 feminine한 룩에 잘 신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쇼핑몰이 있는데 거기에 코디 착샷에서 이 신발을 많이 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손민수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전체가 스팽글이 아니라 스팽글이 이렇게 군데군데 군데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좀 과해 보이지 않고 좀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있고요. 이게 컬러가 핑크도 있고 뭐 블랙도 있었는데 저는 이 화이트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발이 꽤 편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뭔가 그냥 화이트 플랫 슈즈 사는 것보다 조금 더 포인트 되는 걸 구매하고 싶어서 이 신발을 구매했고요. 아무래도 굽이 없는 플랫 슈즈이다 보니까 발은 되게 편한데 저희는 사실 이 발볼이 문제잖아요. 근데 이 발볼 자체도 굉장히 편안한 착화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려요. 제가 평소에 입는 그런 옷에는 이게 거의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순두부 발들을 위한 9가지 신발 추천해드렸는데요. 저 진짜 한동안 신발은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내년까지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